저 게임 시작하자마자 몬타나 날렸어요.
저 자탑 잡아왔습니다. 항모도 없군요.
와, 구축이 많네요.
저 그렇네.
와, 저기 키드 제삼구전대 저거 조심해야 돼.
아, 샘퍼 비질런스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술, 담배, 뿅뿅을 해도 미국은 하지 말아라. 인정. 근데 미국을 타봐야 어떤 배가 구린지 알 수 있어.
야, 너 어디 살아? 야, 너 어디 살아? 뭐?
응?
뭐라고?
미국은 하지 말라는데.
미국은 살지 마. 미국은 야, 너 어디 살아?
<laughs> 아, 선생님.
선생님, 이 친구가 그 두룸맨 제자입니다. 사람 담그는 걸 아주 잘해요.
<laughs> 야, 너 어디 살아? 어, 미국 욕할, 미국 욕하기 전에 친구부터 욕하고 와.
이 친구가 그 두룸맨한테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젓갈을 아주 잘 담궈요.
여기 박사과정 과정 뚫으려면요. 이 마흔 어디 가냐? 그 버, 버팔로 슈니컴 찍어야 돼요.
시애틀 선생님 센터 가서 젓갈 담.
난이도 쉽지. 버팔로 슈니컴.
선생님, 저 근데 소, 소모드 승률 있잖아요. 승률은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데 rating이 너무 안 나와요.
네.
세 자리밖에 안 나와요. <laughs>
야, 근데 보조, 보조 함선이 뭐 그렇지 뭐 supporting이.
근데, 근데
아니 근데 근데, 아, 근데 아무리 딜을 열심히 박으려 그래도 문제가 rating 컷이 너무 높아. 아니 이- 봤거든?
어.
심 그러니까 시마카제도 어뢰정 좋 어뢰로 어뢰정으로 치면 시마카제 성능 제일 좋잖아. 정규식 중에서는.
음.
근데 소모즈 천대 천대 평딜이 시마카제 천칠백 중반대쯤 나오더라고.
똥호즈 평균이 육만인가 그럴걸?
비슷하더라. 어.
눈나 장애틀로 멋진
평균이.
아니, 아니
모습 기대할게.
혼자 하면
소모즈 rating 천 찍는 사람 평딜이 시마카제 천칠백오십 평딜이랑 비슷해.
아, 여자 어린아이. <laughs> 아, 닉, 닉 바꾸라고. 말하기 너무 힘들어.
그쵸, 어린아이님.
천단. 시애틀. 아, 내가 또 시애틀 잘 타지.
들
어. 레이더 지금 나 캡 거의 다 넘는다.
도시에 사는 할아버지를 세 글자로 줄이면 시애틀이잖아.
오케이. 아, 선생님.
전쟁하자는 겁니까? 일단 저기 이구축 같고.
아,
자, 전대네.
이야, 역겹다 좀.
그, 그, 그거 알아? 그, 뭐냐? 그, 마국간지기가 과묵한 이유가 뭔지 알아?
왜?
말을 아껴야 해서.
선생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
급격히 줄어지는 말의 숫자. 아, 마구간지기 취직각이다.
리얼.
을,
아, 저 개그는 키읔 하나 못 드리겠습니다. <laughs> 야, 근데 시애틀은, 아,
눈나눈나 장애트 기동도 애매하고 장갑도 애매하고 탄속도 애매하고 레이더 사거리도 애매하고 좋은게 뭐얌.
짠내가, 짠내가 이쪽 바로 섬 건너편에 잡혀.
시애틀 장갑 안 애매해. 여기, 여기 갑판이 오십일 밀리미터예요. 모든, 예.
시애틀 선생님, 근데 저기 헬레나
예, 지금 처리 갑니다. 기다리십시오. 스팟만 해주면.
아주 빠르게 달려갑니다.
아주 빠르게
야,
아, 근데 이 각주네.
헬레나 보여드렸습니다.
저 철거 못할 것 같아요.
살려줘! 와살람 말라이쿰!
네, 고폭으로 노리십시오. 고폭. 고폭 두고 뭐합니까?
상특, 철갑숨. 보십시오.
어.
야, 상남자는 절갑이지, 한 방에.
리얼, 리얼. 보십시오.
한방특 계집애처럼.
아, 제 아마 포 부서졌으니까 댐컨을 돌렸을 것이다. 뒤에 뭐가 있는데?
야, 다 때려 부순다. 야, 여기 다 때려 부순다. 키드랑, 키드랑 제상공하고 해버린다. 꺼져.
네, 여기 먹고 바로 달려갑니다.
야, 해버린다. 그만이고.
이쪽에
야, 왜, 왜 룬 하나밖에 없냐, 거기. 야, 저 키타카제 맞지, 뒤에. 어?
어? 이거 뭐 뭐야?
<laughs> 지나가다가 죽었는데? 교통사고.
어? 이런 마한하고 유키카제가 먹고 있어.
내 장거리 몬타나탄 막아요.
왜 몬타나랑 비교해?
몬타나 뚫을 수 있는 게 뭐? 몬타나, 몬타나만 막는 게 아니잖아.
그래, 모, 모든 야마토탄도 막아요.
시키시마탄도 막잖아.
어.
시키시마탄도 막잖아.
근데 여기를 pinpoint 사격할 전함은 없죠. 다, 다 함수 한미소지.
선생님, 시애틀 선생님, 우리 이제 C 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저 딜 뽑으러 왔는데. 여기,
선생님, 여기 오지 마십시오. 선생님, 빨리 글로 가봐요.
야, 근데 이러면은 제쌈구하고 키드하고 키타카제하고 나한테 다 날라붙는단 말이야. 살려줘.
약속 부리고 있어.
맞아, 여길 누가 때려.
별상구하고 키드가 여긴 내 나와바리다 이러면서.
론 선생님 거기 쫓기고 계십니까, 설마?
어? Spot?
아니요, 안
Spot?
구축한테 피타.
쫓기고 있는데.
Spot?
이십일 킬로미터 저격,
그러면은 일로, 일로 틀어, 틀어서 나와.
전진, 전진, 전진.
아니요, 이십일 킬로미터 저격 중인데요.
아, 선생님 제발 보이지도 않네.
아, 야, 저 키타카제. 얘 나와봐. 어딨어? 죄송합니다. 없으시군요.
너 어디 살아?
야, 저 키타카제 공해상에서 포격질하는데 스폰이 안, 스팟이 안 돼.
개자식.
어, 듀크요 나왔다. 어디 살아? 나와. 잘 만났다. 야, 이 거리면 뭔 짓을 해도 다 피한다.
야, 짬레 나한테 왔어.
지옥이 원래 이렇게 빠른가?
아, 또 어디서 너니?
캡, 캡 들어간다.
야, 그 깡패 열로 왔는데?
기능, 기능, 기능하네. 오케이, 좋아. 저, 제스하고 붙어있, 붙어있을 것 같아.
아니, 어디서 스팟을 하는 거지 지금?
아, 시간 나 어뢰 빠졌어.
여기 여기 스팟 되겠지 이렇게.
어딜 쏘십니까? 거긴 제 잔상입니다.
자, 아줌마를 좀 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곧 잠, 잠시 후 스팟 잠시 꺼질 예정입니다.
내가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네.
쳐맞고 있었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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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피탐 피탐 싸움 중이야.
기다려봐. 바로 찍어줄게. 아줌마는 그거 없잖아. 어뢰 없잖아.
어려.
없지.
쏘나.
아니 저 기타카제 스...
숨어줘야겠다.
아, 욕하면 안 돼. 제가
욕하면
너 알았어.
이기는 이기는 거니까. 어, 스팟 안 된다.
욕하면 욕하면
여기다. 답은 여기다. 저 개자식 저기 있어.
까지.
론도 아줌마 쏘고 있어?
어, 쏘고 있어. 지금 눈이 계속 같은 거리.
내가
비관통? 포탄 맞았나?
아줌마 왜 탄이 안 빠지지?
형님 스팟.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선생님, 이 거리면 무조건 피합니다. 킹조지 교육 선생님.
네, 소나, 소나에 맞았어요.
아, 아닌데, 아, 아파.
야, 듀크제 도탄각 고정 있어. 조심해야 돼.
근데 폭탄 던지는걸?
그럼 어쩔 수 없지.
선생님, 소나에 맞았어요. 소나, 소나 있는 애가, 아, 쓰고 있구나.
어이, 아이.
시애틀님 레이더 바로
오우 쉣. 제삼구.
오, 쉣.
깡패 왔다, 깡패. 도와줄게. 키드부터 잡는다.
야, 만 절로 가면 안 될 텐데.
오케이, 키드부터 잡아, 키드부터.
아, 야, 아니다. 이거 아즈마부터 잡아야겠는데?
야, 포각 너무.
아, 키타카제한테 연막투원 당하고 있어. 어, 너무 아파.
키타카지 연막 피탄 플레이 잘하지 쟤.
어, 존나 잘해. 기다려봐, 나도 소나 있거든?
그만 쏴! 개자식들아. 야, 경순으로. <laughs> 심지어 선박 순양함으로 나 지금 탐지피, 아, 탐지피래. 탱킹 백이십만이네.
아즈마로 백이십만 어떻게 함?
저 시애틀인데.
시애틀로 어떻게 함? 바꿔수는.
그 키타카제가 피탄 플레이를 잘하더라고요. 어, 뭐야, 여기 다리 있었네? 여기에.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조준하는데 보이는데 어떡해요. 아즈마 댐컨 있다 없다. 모르겠고 일단 조져. 일불.
도이, 도이 된다, 도이 된다, 도이 된다.
어, 야, 댐컨 없나 본데? 죽었다지.
힐 돌리던데?
댐컨 없는데 뭐 불 났으면 죽어야지.
안 죽는데?
얍.
결국 포 쏴서 죽였네.
<laughs>
아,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다.
전 아직 지옥인 것 같아요. 야, 시애틀 이거 양용포 주제 포회전이 너무 느려.
약해.
뒤포만 써야지. 아, 항공 스팟은 또 뭐야? 가지가지 하네 진짜.
그것은 제 잔상.
시애틀 선생님 레이더 쿨 얼마나 남았어?
십오 초요.
십오 초. 자, 그럼 나 내 연막이랑 같이 타이밍 맞춰서 쓰자.
그래? 켜달라 하셈. 필요하면.
에, 에.
오 초.
아, 야, 진짜 꼬리뼈 너무 아프다. 카메라 진짜 이거.
지금 쏘면 안 돼. 어, 그냥, 그냥 써.
아, 아직 준비 안 됐어요.
네.
자, 준비됐습니다.
네.
켜주세요.
예.
아, 나 아프다.
카운터 레이더 들어왔는데요. 리가다, 리가. 이십 초.
어?
어? 어?
어? 이거 안 되네.
개, 개꿀잼 몰칸가?
지금 저 당당히 다, 다니는 거 봐, 저 전대.
아,
선회를 하게 해줘 제발. 풀피 나가토는 못 참지. 근데 뭐해 죽은 거야?
좀 아쉽죠?
나 소나 켜져 있어 내꺼. 레이더는 꺼지. 일 분 이십 초. 아, 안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키드 전대한, 아, 이키드는 항모 저격용 아니에요? 이키드 전대면? 항모 저격은 언제나 환영이야.
와, 근데 오 킬로 소- 소나 너무 무섭다.
누구 저 제삼구?
어,
이거 연막 우리 건가? 마한 건가?
아니 저거 미구축 연막에다가 노블 소나 집어넣으니까 너무 사기, <laughs> 너무 폐악질인데 저거. 어, 다음에 그거 한번 해보자 그래야겠다. 기어링에다가 그거 집어넣는 거야.
제, 제도이?
제삼구 제, 제도이를 집어넣는 거야.
왜 이렇게 폐악질을 좋아하십니까?
그리고 거기에 그거 오공공전대 맞추려고 키타카제를 넣는 건데.
오, 키타카제면 화력은 충분하겠네.
그러니까 기어링 주포에 제삼구 그리고 키타카제 화력이면은
못 참지.
두들 두들기면 뭐 일단 다 죽을 거 아니야.
아, 어이, 와, 기탁하지. 잘해. 인정합니다. <laughs> 인정합니다.
아, 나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럼.
야, 이거는 명예로운 상대잖아. 그렇지. 아, 잘해. 와.
아 이거 마한 연막이야.
음. 아이, 포각 돌았냐고 진짜.
그거 앞 시애틀 시애틀보다 풀브리 실제 화력도 높아.
맞아, 나 옛날에 몬필 탈 때 그 시애틀이랑 일 대일로 만났는데 죽더라. <laughs>
아니 시애틀 그 뒷포까지 쏠라 그러면은 백가각 철갑 맞아 죽잖아.
그렇다고 아포만 쏘기엔 디피엠이 딸리고.
앞포만 쏘면은 불타 죽고.
와, 저거, 저거 끝까지 저거 같이 붙어 다니네.
이것이 팀플이다. 희망편.
프로다. 와, 저런 거 tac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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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ctic 플레이,
진짜 프로, 프로다. 저 근데 난 저 키타카제가 더 프로인 것 같아.
저런 tactic 플레이 하, 하는 입장이었다가 당하는 입장 되니까 너무 빡친다.
이, 이제 드디어 아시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만 즐거우면 그만인 거야.
아니 진짜.
맞아, 게임은 우리만 재밌으면 되지. 나 저 키타카제랑 일 대일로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다.
저거 구축전대가 시애틀 레이더 회수 체크했는데.
그럴걸? 체크할걸?
<laughs> Last Raider 시애틀. 와. 야, 이거 rating 부검하면 저 사람들 엄청 높게 나올 것 같은데.
진짜 프로다.
저 타임, 타임인가 한국 타임 아니었나?
어?
이렇게 엄청 못하는데? 저 제삼구는 제삼구는 rating 백이십육,
그럼 접대 중이야 쟤네?
승률 삼십칠 퍼센트.
이거 쏠 수 있는 애가 하나도 없어?
그다음에 저 키드는 아예 전적 잠가놨고.
전적 잠근 거 보면 잘하는 애 아니야?
키타카제 이거 키타카제 잘하네. 한판 승률 오십육 퍼센트, rating 천육백팔십. 잘한다.
처리했다.
아니야, 키타카제 잘하는 사람이네.
키타카제 진짜 잘함. 저 둘이 전대는 전대는 그냥 별 볼 일 없는데 키타카제는 진짜 잘함.
키타카제? 음.
확실히 잘함.
근데 저런 전대는 이길 수가 없다, 솔플로는.
한국인인 것 같은데? 유에스에스알 한국 분 아니야?
유에스에스알? 어, 어, 한국 맞는데? 근데 쟤네 에이지씨인데?
유에스에스알 아니잖아, 타임이잖아.
저 전대는?
아니 아니 키타카제 키타카제.
키타카제 저거 타임 한국 플레이.
아, 그래?
한국 플랜 맞네. 어. Korea Time Republic of Korea member we are most made.
이제 이제 내가 캡 밟고 있으면 이기겠지.
이 부분이 진짜 못생긴 것 같아요. 인디애나폴리스에 있는 이 인디랑 알래스카에 있는 이 가운데 텅 빈 부분, catapult 있는 곳. 높게 체력 없어서 깝치는 것 같은데.
아, 그 조만간 그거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슈퍼 유니콘 데리고 연막 도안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빨리 하루 고모가 고쳐져야 된다.
야, 그 연막 도안전 때 짤 때 하루고모에다가 소머즈 넣고 거기다가 콜베를 어떠냐?
음. 콜베르, 콜베르 근데 차라리 스몰이 낫지 않나?
아니 아니 어차피 시야 봐줄 구축은 필요하잖아.
응.
하루고모는 구축 아니고 하루고모 구축함이 아니잖아.
하루구모한테 사과해.
하루고모가 계속 포를 쏘면은 캡을 먹을 수가 없는 거야.
아무튼 사과해.
그리고 하루고모 전격 하루고모가 연막 안에 계속 들어누워 있으면은 그거 시야는 누가 봐. 그래서 구축함이 아니지.
근데 저지력 면에서는 콜베르보단
설마 지나요? 구축한테 지는 거 아니죠?
잘 모르겠네요. 야, 포각! Yes! 크라켄! 오, 크라켄!
풀 카운트.
잡았다. 님들 방금 포각 봤죠? 다 걸리는 거. 십오만 딜. Yes.
야, 알케미 언제 나갔어? 알케미 진짜 나갔구나.
알케미 디코만 나갔다는데.
순경 이천육백.
원래 나갔다는데?
야, 나 뭔데, 뭐 했, 한, 한 거 없는데 천구백이나 주냐?
여러분, 클, 갓배입니다. 꼭 타십시오. 칭찬도 받았어.